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남구청에서 있었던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남구청 소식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남구청이 울산 90번 확진자가 거주하는 초등학교 동기회 사무실에 대해 집합금지 남구 행정조치 1호를 발령했습니다. 남구청에 따르면 이 사무실은 울산 70번 확진자가 코로나19 진단 검사를 받기 전에 들렀던 곳으로 이후에도 울산 90번과 91번, 98번과 106번 확진자가 다녀가 코로나19 N차 감염이 확산된 것과 연관성이 있다고 판단해 남구 행정조치 1호를 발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남구보건소는 울산 90번 확진자가 자가격리 기간 동안에 격리 의무 위반이 의심돼 위반 여부 규명을 위해 남부경찰서에 수사를 의뢰해 수사 중에 있습니다. 남구청이 올해 제2회 추경 예산으로 모두 6,911억 원을 편성해 남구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추경은 제1회 추가경정 예산보다 1,121억 원이 늘어난 6,911억 원으로 회계별로는 일반 회계가 1,120억 원이 증가된 6,716억 원이며 특별회계는 1억 원이 증가한 195억 원입니다. 특히 이번 추경안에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지역사회 감염병 전파 차단과 상시 대응을 위해 보건소 상시 선별진료소 신축비 3억 5천만 원이 신규로 편성됐습니다. 한편 제228회 남구의회 임시회 기간 중에 심의를 거쳐 9월 22일 의결 확정될 예정입니다. 남구청이 오는 22일까지 신정평화시장 청년몰에서 창업을 할 청년 상인을 모집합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청년 상인은 모두 8명으로 만 39세 이하 청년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지하 1층에 전골과 삼계탕 등 음식업을 우대합니다. 선정된 청년 상인은 3주간 창업교육과 4주간 창업체험 과정을 이수한 후 창업하게 됩니다. 남구청은 연이은 태풍 북상에 대비해 구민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적극 행정을 선제적으로 실시해 태풍 피해를 최소화했다고 밝혔습니다. 남구청은 제9호 10호 태풍 북상 시 산사태 우려지역 3곳에 거주하는 16가구 주민 35명에게 사전 대피 안내를 했고, 대피가 이루어지지 않은 지역은 전담 공무원을 지정해 수시로 순찰을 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강풍 발생 시 차량 파손을 예방하기 위해 동백초등학교와 협조해 운동장을 임시 주차장으로 개방해 차량 70여 대를 대피시켰습니다.
남구 구립도서관과 14개 동 마을문고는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 지난 9월 8일부터 별도 공지시까지 임시휴관에 들어갔습니다. 구립도서관은 지금까지 이용자들의 편의를 최대한 고려해 도서 대출 및 반납 등 가능한 제한 운영을 해왔으나 울산 지역 확진자가 추가로 계속 발생함에 따라 인터넷으로 도서 대출 신청을 하는 안심 맞춤 비대면 도서 대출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비대면 도서 대출 서비스는 남구 구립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도서를 신청한 후 준비된 신청 도서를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입니다. 남구청은 2020년도 9월 정기분 재산세 609억 원을 부과하고 납부기한 내에 납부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재산세는 전국 모든 금융기관에서 직접 납부하거나 가상계좌, 위택스, 인터넷 지로 등으로 납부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활용이 힘들거나 고지서가 없더라도 은행과 구청을 방문하지 않고 지방세 ARS를 통해 과세 내역과 가상계좌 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남구보건소가 생후 6개월에서 만 18세 어린이와 임신부를 대상으로 무료 독감 예방접종을 시행합니다. 예방접종 기간은 지난 8일부터 2021년 4월 30일까지이며 올해는 코로나19와 인플루엔자 동시 유행을 예방하기 위해 만 18세까지 4가 백신을 지원합니다. 예방접종은 주소지 관계없이 전국 지정 의료기관에서 가능하고 보건소 홈페이지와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남구청은 관내 100세대 이상 아파트 186곳을 대상으로 2020년 상반기 음식물류 폐기물 감량 실적을 조사해 지난 4일 실적이 우수한 아파트 13곳을 선정해 시상했습니다. 남구청은 최우수 아파트로 선정된 강변 센트럴 하이츠 삼익 아파트 동성파크에 인센티브로 음식물 수집 용기와 종량제 봉투 및 감량 최우수 아파트 명판을 전달했습니다. 남구도시관리공단은 지난 7일 자매 결연시설인 신정 소규모 요양시설에 냉장고와 전통시장 과일 꾸러미를 전달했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폭염 속의 어르신들을 위해 노후한 냉장고를 교체하고 전통시장을 이용해 과일 꾸러미를 전달했습니다. 남구청은 지난 10일 3일여고 교장실에서 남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함께 고위기 청소년 맞춤형 프로그램 예방 및 회복 집단 상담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약을 통해 남구청은 다양한 상황에 놓인 청소년들을 적극 발굴하고 심리적인 외상을 유발할 수 있는 고위기 청소년들의 회복을 돕는 프로그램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남구청은 자동차 소유자를 대상으로 2020년도 2기분 환경 개선 부담금을 부과했습니다. 납부는 위택스나 인터넷 뱅킹으로 가능하며 기간은 9월 16일부터 10월 5일까지이고 기한을 넘길 경우 3%의 가산금이 부과되므로 납부기한 내에 납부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남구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